안녕하세요, 냉맛평입니다. 머큐멘터리 시즌 30 부산 돈가스 맛집 10곳을 가봤습니다. 부산 광안리 해츠입니다. 웨이팅 살짝 했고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탐라흑돈 로스와 YBD 로스, 카츠산도를 주문했습니다. 은색은색하고 비좁은 가게 내부입니다. 해츠는 독일어입니다. Good. 찬과 장국, 밥을 받으면 나옵니다. YBD 로스카츠입니다. 13,000원입니다. 반듯한 모양이네 했고 한입 먹어보면 땅땅하다. 이 들어가는 느낌이 고기의 결과 탱탱 부딪히며 깨물리는 느낌. 상당히 독특하면서 매력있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약간 양이 적어 보였는데 그 밀도 때문인지 양도 괜찮더라고요. 이번 시즌 식감으론 가장 재밌는 느낌이었고 돈가스는 고기다, 튀김은 거들 뿐이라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카츠산도입니다. 10,000원입니다. 둘이서 가면 시킬만 하다 생각했습니다. 이 집은 해츠 영어 디자인부터 은색은색한 가게 느낌 디테일까지 참 세련된 브랜드다 생각했습니다. 거기다 상로스가 아닌데도 이 정도였네요. 아참, 옆에 주차장 사장님도 참 친절하셔서 기분이 더 좋았네요. 잘 먹었습니다. 제 점수는 8점입니다.